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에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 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아멘. 토요일 새벽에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의 삶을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상황마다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주십니다. 뭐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주시지만 다니엘 시대만 하더라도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 기록된 이 환상 이야기, 꿈 이야기는 그냥 단순한 꿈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본문은 다니엘이 본 이 숫양과 숫염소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꺾인 큰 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한 이 환상은 단순히 그냥 과거 제국들의 흥망성쇠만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분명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 메시지는 바로 세상 나라의 권세는 영원한 권세가 없으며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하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 일 절을 보시면 첫째로 이 계시는 항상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을 알 수 있죠. 본문 일 절을 보면 다니엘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본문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아멘. 예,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사람이었죠. 그는 나라만 잃은 것이 아니라 어, 정체성마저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절망적인 시대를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환상을 통해서 장차 일어날 일을 보여주십니다. 환상의 장소는 이 절을 보시면 어딥니까? 엘람 지방 수산성 을래 강가라고 그렇게 구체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구체적인 지명의 언급이 아니라 앞으로의 역사가 실제로 전개될 무대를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미리 보여주셨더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다니엘이 계시를 대시, 대하고 있는 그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는 자신이 본 환상을 나 다니엘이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냥 내가 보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는데 굳이 자기 이름을 거기에 한 번 더 밝히고 있죠. 그러면서 강조하고 있는데 그만큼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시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계시를 스스로 영광스럽게 여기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성경은 인간이 만들어낸 신화나 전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기록되게 하신 역사적 사실이고 지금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에는 반드시 성령님의 지혜와 감동을 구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깨닫고 변화되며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말씀을 대할 때 과연 어떤 마음, 어떤 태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있으십니까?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그냥 무심코 흘려 들으시지는 않으시는지요? 다니엘처럼 말씀을 소중히 붙들 때 그 말씀이 내 인생의 길이 되고 역사가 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으시고 성령의 지혜를 구하시며 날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그 뜻을 따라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세상 나라의 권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인데 우리 삼 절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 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아멘. 예. 다니엘은 환상 중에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을 보았습니다. 뿔의 길이는 서로 달랐고 숫양의 뿔로 그 자기의 그 숫양은 자기의 뿔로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들이받으며 무섭게 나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도 그 앞에 대적할 수 없고 아무도 빼앗긴 것을 되찾지 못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실제 역사와 이것을 대비해 보면 이 숫양은 메대와 바사의 연합국, 곧 이제 그 메대와 바사 연합국이 나중에는 페르시아, 바사 이렇게 하나로 되는데 그 페르시아 제국에 해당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실제 역사에서 페르시아는 주변의 나라들을 무찔러 나아갔고 그래서 점점 더 거대한 제국을 완성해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림은 단순히 영토 확장의 개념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세상 권세의 교만한 본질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인정하려 하지 않는 권세는 언제나 막강한 힘을 가지고 모든 나라들을 압제하려고 합니다. 힘으로 막 억누르려고 하죠. 뿔로 그냥 막 사정없이 들여받, 들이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힘없는 약자들을 짓밟고 이웃을 삼키고 세상을 자기의 힘으로만 다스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그것은 오늘날의 세상 권력, 세상 권세도 마찬가지더라는 겁니다. 경제적인 뿔, 정치적인 뿔, 사회적인 뿔이 힘없는 약자들을 사정없이 들이받고 있습니다. 그래야 지금 자기의 영토를 확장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경제적인 영토, 정치적인 영토, 사회적인 영토를 그렇게 계속해서 확장해 나아가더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어떠해야 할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뿔로 막 들이받는 대신에 사랑으로 감싸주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닮은 긍휼로 약자들과 나누고 주변에 은혜를 베푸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어야만 하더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는 내 인생을 숫양처럼 뿔로 막 들이받는 그런 모습은 아닙니까? 내 주장, 내 힘, 내 성질로 가족을, 동료를, 형제 자매를 들이받고 있는지는 아는가? 그것을 우리가 가만히 돌아봐야만 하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뿔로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으로 세워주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숫양 같은 세상의 권세 앞에서도 그 뿔을 절대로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커다란 뿔도 결국 우리 하나님의 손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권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품을 세상에 우리 주변에 널리 나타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다니엘은 이어서 서쪽에서 빠르게 달려오는 숫염소, 숫염소를 보았습니다. 본문 오 절인데 우리 본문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아멘. 예, 서쪽에서 달려오는 숫염소에게 두 눈 사이에 큰 뿔이 있었고 그 발걸음은 땅에 닿지 않을 만큼 빨랐습니다. 이 숫염소는 곧 페르시아 제국을 들이받아 무너뜨렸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숫염소는 역사적으로 헬라 제국, 그 중심에 알렉산더 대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역사상 알렉산더는 참으로 놀라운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천재적인 이 전략과 군사력으로 세계를 성큼성큼 정복해 나아갔는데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세계를 정복해 나아갔습니다. 너무나 빨랐고 그 뿔은 강력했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큰 뿔도 결국에는 꺾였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알렉산더는 젊은 나이에 병을 얻어서 갑자기 죽게 되었고 제국은 네 개의 뿔, 곧 네 나라로 그렇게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그대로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인간의 영광은 절대로 영원하지 않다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죠. 아무리 강력한 뿔도, 아무리 화려한 영광도 하나님의 손에 여전히 꺾여져 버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젊음과 건강 이런 이 큰 뿔들을 막 자랑을 합니다. 사람들이 자랑하고 있는 뿔들은 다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꺾으시면 한순간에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영원하지 않은 것에 소망을 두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는 말아야 됩니다. 오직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참된 소망을 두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이 계시는 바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말씀을 진지하게, 다니엘처럼 진지하게 또 성령의 지혜를 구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대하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 권세는 숫양처럼 뿔로 막 들이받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사랑으로 세워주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리 세상 영광이 숫 염소처럼 큰 뿔과 같이 그렇게 두려워 보일지라도 결국에는 우리 하나님 손에 꺾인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세상의 큰 뿔 앞에서 두려워하시거나 염려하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오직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시면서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이 자리로 불러주셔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 다니엘처럼 말씀을 진지하게 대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형식적으로나 습관적으로 말씀을 듣는 자가 아니라 성령의 지혜와 감동을 구하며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권세가 숫양처럼 뿔로 들이받으며 자기 힘으로 모든 걸 다 억누르고 삼키려고 하지만 우리는 그런 모습을 닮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셔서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로 세상을 세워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하나님의 사랑을 세우게 하옵소서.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내 주장과 내 고집으로 뿔로 막 상처를 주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로 서로 세워주는 사랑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때때로 세상은 숫염소의 큰 뿔처럼 두려워 보일 때도 있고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젊음이나 건강이 영원할 것처럼 그렇게 스스로 자랑을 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 다 꺾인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의 큰 뿔 앞에서 두려워하는 마음 갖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복된 길을 걸어가는 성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십자가 앞에 엎드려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 인생과 가정과 교회를 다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는 희락의 모든 가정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저희들에게 주어진 그런 어떤 물질이나 건강이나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부어주시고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며 형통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우 말씀으로 우 형통하리라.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우 말씀으로 우 형통하리라. 우 형통하리라.